이거 좀 큰데? 아, 아래구나.
아니, 이거는 지금 기지고 저희 아래로 가야 돼요. 이거 뭐지? 신분증 잃어버리면은 저희 못, 못 하거든요, 저거. <laughs> 조심하시고.
예!
여기는 그걸 텐데.
자네 직결 처형이다.
아니, 여기로 가야지 저희 거 타는 거 아닌가? 잠수함.
여기서 뭐 하는 거야? 그래서 뭐 물건 사는 건가?
임무를 선택하래요. 채굴 기지로 가는 게 있는데 채굴 기지 아닐까요?
돈이 없는데.
돈 벌려면 채굴 시설. 위에는 그냥 탐험. 둘 다 임무가 없는데.
뭐야?
임무 무슨 뭔데?
네, 일단 움직이는 게 그거던데.
근데 씨발. 뭐야? 왜
뭔 소리야?
뭐야?
소리 질러?
뭐야, 나 왜 고통을 겪고 있대?
뭔 짓을 하신 거죠?
한대 친 거 아니야?
구역감.
야, 뭐야? 아니 자꾸 소리 질러 이 새끼.
토하고 있어.
미친놈아!
장기 손상이라는데?
아니 칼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? 나 샷건, 샷건 갖고 싶은데 샷건 어딨어?
아니, 의사 없음?
장기 손상. 적절한 치료법 없음.
우리 미션 어떻게 보죠?
지금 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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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있는 거. 아니 뭐야? 왜 자꾸 따죠? <laughs> 저희 미션이요?
네.
뭐 남, 남북한 승무원도 통제해야 돼 나는?
어, 탭 눌러서 임무 누르면 되거든요.
아니 이거 잠수함 맵 어떻게 키냐?
임무가 어디죠?
미션 없는데?
아이고. 채굴 시설.
미션이 있어?
아니 그 그냥 지금 미션이었고 그냥 그 저기 저기로 가면 될걸요? 선 선장만 지금 임무 있는 걸걸.
아, 잠수함 좀 둘러보자. 얼마나 큰지.
여기가 해치고. 어우, 씨발. <laughs> 거기 밖이에요. <laughs> 맨몸 올라가면 좆됩니다.
벽벽이 칸칸이 있는 거 보- 보니까 열어두면 나중에 좆되겠는데 괴물 들어왔을 때.
지금
아 이거 맵 메인 미니맵 키가 없으니까 뭐 불편한데?
미- 어, 내 다리.
아, 미니맵 열리지 않았나? 왜 안 보이지?
있네, 잠수함.
탭 눌러서 확인한 그 없나?
예, 탭 누르면은 잠수함 모양이 있어요.
아, 미친놈아.
어.
데미지 입잖아.
아, 여기는 그거구나. 방열, 방열신이라서 물이 들어있는 거구나.
출혈상 입었대, 출혈.
<laughs>
아,
아, 이 새끼 반동문자
피 흘린다.
어?
즉결 처형이다.
아니, <laughs>
치료해줌?
의- 의료진이 있긴 하던데.
아, 네 장기 상관 내가 치료해줬다.
열상. 피가 나는 깊은 상처가 생겼습니다.
이게 끝인가?
지금 조종 알아서 뭐 가고 있는 거예요? 자동 조종으로?
오토 해놨어.
아하.
얼음 스피어 감지됨. 스피어를 파괴하세요.
야, 저거 뭐야? <laughs> 그러니까 로스 왜 놀고 있어? 이거 포탑 잡고 있어야 될 텐데. 네 포탑 여기 있잖아.
어딨어, 씨.
여기 이게 포탑이잖아. 어디가 자꾸? 이게 포탑 아니야?
자지 총을 맡으세요.
나 계속 이거 이거 끼면 되냐? 할 거 없이?
뭐 할 거 없이야. 딱 봤을 때 좆될 것 같으면 네가 달려가서 죽여줘야지 애들.
아니 나 씨발 나 총도 어딘지 몰라. 내부에는 그 아까 뭐 샷건 같은 거 주었던데 치료에서는
우측 상단에 얼음 스피어.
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어. 아니 문 제발요.
아우,
이거는 무기가 이거 하나밖에 없나?
두 개 아니야? 두 갠데?
하나 더 어딨어?
아니, 난 씨발 무기조차 없어. 도망가는 거밖에 못해 나는.
우측 상단에 뭐 없는데? 어, 뭐야?
뭐야, 침, 침수, 침수, 침수.
침수, 침수. 야, 엔진실, 엔진실.
좋지, 좋지.
그거 렌치, 렌치. 아니, 아니, 그, 용접기.
야, 물 샌다, 씨발.
삼 층 중앙부 함체 파열.
야, 괴물 들어온다!
예.
괴물 들어온다!
아, 좆됐어요.
야, 위에 괴물 있어!
씨발, 물 샌다. 아!
이발 보안요,
이럴 때 선장이 나선다.
위에 괴물 있어! 저, 그 괴물 있어!
보안요 뭐해? 아, 어, 씨발 물 들어오는 거 무서워.
아!
야, 물 들어오는 거 봐.
아니,
<laughs> 야, 잠수부 입어야겠는데?
아니, 야, 나 물 때문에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?
아니,
잠수,
야, 위에 괴물
보안요원 뭐하냐고!
잠수.
있어요!
아니, 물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고요!
보안요원 뭐하냐고!
그저 좋겠다.
아!
아니 뭐야, 뭔 일이야?
아! <laughs> 보안요원 왜 선장을 못
야, 화면이 안 보여. <laughs>
아니, 아니 씨.
화면이 안 보여. 단속기.
내가 보내줄게.
아이, 개새끼야, 깜짝 이거다고.
아하하! 야, 물 빠진다! 빠진다!
괴물 어딨어?
어, 나 죽. 아, 내 살아있네.
아, 저 새끼가 총 때려가지고 나 씨발 열상 입었어.
아니야, 니 그 전에 <laughs> 괴물한테 맞았어.
괴물 있네.
어 씨발 뭐야 저거.
괴물.
어!
아, 괴물!
아니, 씨발.
아, 괴물!
아, 산소가 없어.
아니, 물살 때문에 씨발.
아니
산소가 없어.
괴물이 안으로 안으로 들어온 거야?
저기, 저기 중앙부에 있어.
<laughs> 선장 강간 당하고 있어요.
아니 씨발.
정의의 철퇴를 맞아라!
선장 컷.
아!
사신의 세금을 안고 리스폰. 스킬과 체력에 추가 페널티를 부여하는 사신의 세금. 출발.
야, 이거 아, 보안요원도 수리는 할 수 있네?
야, 괴물! 처리 좀 해봐, 누가.
에, 와타시? 아, 나 왜 사라질 않냐? 아, 오 분 뒤에 부활이 되는구나.
아니, 괴물이 어디 있다는겨?
아니,
사라졌어.
우리 지금 땅바닥에 있잖아, 씨.
아니 Anosi님 왜 여기 누워 계시죠?
저 오 분 뒤에 부활입니다. 저 오 분 뒤에 부활이에요.
야, 어디 자꾸 물 새.
아니,
아씨.
위에서 세, 위에서.
야, 잠수함 땅바닥에.
아니, 용접을 자꾸 하는데 새. 아, 괴물이 자꾸,
괴물 잡았, 잡았, 괴물 잡았다.
괴물이 자꾸 문 두드려.
오 씨발.
괴물 청, 청소했다.
아,
야, 그리고, 뚫린 데 없나, 또?
지금 여기 뒤 뒷부분 엔진룸, 엔진룸.
어, 야, 아니, 계속 박내 얻다가
아니 이미 박혀있다니까 땅바닥에.
엔진룸 지하.
엔진룸 지역?
지하요?
나 왜 죽어?
<laughs> 이렇게 왜 죽음?
어?
아니 이런.
아니 나 자꾸 기절해 씨발.
수리하다가 수리 그거 클릭해가지고 페널티 먹는 거 아니야?
아니 씨발 보안요원은 소리도 못해?
아니 이거 수리 버튼을 연타면 안 돼.
나 한 번밖에 안 눌렀는데?
그 크롱님?
예.
아, 거기도 뚫려있나 지금?
아니, 뭐, 일단 다 돌아보고 있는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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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뚫려있어.
아니 근데 우리 에이아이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?
에이아이 그냥 놀고 있잖아 씨발. 아무것도 안 해.
원자로는 괜찮은데? 근데 엔진실이 어디예요 대체? 엔진실 저긴가 설마?
맨 뒤에 좌측 좌측.
아이 씨발.
여기 여기
아, 아 뭐야. 아 이거 내가 수리할 수 있어.
여기 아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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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니 보안요원은 이거 건들지도 못하네.
왜냐면 엔진실에 물이 차 있거든요.
네, 밑에 말하는 건 원래 차 있는 거다. 펌프실은.
아 거의 펌프실이야? 어, 이 침수 다 끝났네.
그거 언제 배 떴어? 배가 떴어.
어.
이거 지금 도킹만 하면 되거든요.
지금 조종이 어떻게 되는 거야?
도, 도킹만 하면 되거든요.
아, 도킹만 하면 돼요?
지금 위에가 이 미션 장소인데.
아니 그 와중에 지금 저한테 박, 박, 아 이거 음파를 계속 틀면서 가면은 그, 그 반응을 하거든요. 에, 그 적들이.
아
그래서 이거를 지향성을 키라는 게 그 애들 다 이거 쏘지 말라는 건데.
아 이거 이미 뒤진 애는 뭐 못하네.
아 이거 일단 임무 깨보자 이거. 그냥 또 도킹만 하면 되니까.
사망.
질식으로 사망.
<laughs> 질식으로 뒤졌어.
아니 이게 쉬움인데 씨발.
얘는 왜 계속 딸피야?
그 위에서 치료받으세요. 아, 그 크롱님
어디서 치료받는 거지? 위?
위에 의사 있어요.
산소통 없어. 버려 이거.
아! 아니, 왜 치는 거야? 뭐야?
무슨 소린데?
나 죽었는데?
예?
위로 올라가니까
너 이 새끼
누가
뭐야 이거?
토해.
사요? 아, 제가 제가 치료했는데 지금 어떻게 된 거지?
아, 나 체포당했어.
왜?
몰라.
죄인이니까 체포당한 거지.
이거 위로 올라가니까 체포당했어.
왜지? 뭐
뭐지 이거 뭐 정치 시스템이 있는 거야?
야, 땅 깨 말래냐?
<laughs> 왜 똥맛이 너무 심해?
아니 씨발.
뭐, 뭐를
아니 나 보안 요원인데 씨발 수리만 존나 했어. 드라이버 가지고.
아니, 네가 총으로 괴물을 안 죽여서 그렇잖아.
아니,
아니 씨발 괴물이 내가 잡으면 안 보여.
아, 똥맛이 강하다.
야, 건버츠네.
아니, 결국 그건 뭐죠? <laughs>
아 기껏 씨발 제, 제 키로 세팅해놨는데 커스터마이징. 이 새끼야.
씨발.
다 죽어!
쏜다.
<laughs>
니야!
어이가 없네.
관전문자 컷?
아니, 아, 왜, 왜 체포당한 거야?
아 총은 총은 좀 오바인 듯.
의지, <laughs> 의지가 없음.